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오늘은 광진사란 곳에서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발매한 가면라이더 제품 리뷰해볼까 합니다. 그때 제가 어릴 적에 그 가면라이더 소프비 제품을 상당히 많이 팔았었어요. 물론 국내에는 방영이 안 됐지만 알게 모르게 가면라이더 제품이 많이 그렇게 유입이 되던 시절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이 제품은 완성도 면이나 이게 오천 원에 발매를 했거든요. 그때 팔십일 년도에 오천 원이면 상당히 고가였습니다. 그만큼 완성도나 그리고 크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멋지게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오늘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굉장히 좀 낡았어요. 박스가 아랫부분은 부분은 거의 다 망가져 있고 그렇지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슈퍼 사이클이라는 이름으로 발매가 됐거든요. 발매가 됐군요. 슈퍼원은 이거 가면라이더 슈퍼원의 그 마크 같은데 그냥 마크는 임의적으로 이렇게 오려서 붙인 것 같습니다. 바이크의 모양은 그 스카이라이더의 바이크 모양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자, 아마 수출을 좀 의식했는지 이렇게 곳곳에 영어로 써 있습니다. 세 살 이상이라고 되어 있고요. 소비자 가격은 오천 원, 여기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네요. Made in Korea 이 부분 조금 찢겨져 있고요. 자, 품질 표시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이렇게 되어 있고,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지 말 것, 광진사, 부산시 서구 감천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박스에는 뭐 별다른 정보는 없어요. 이렇게 뭐 건전지로 작동하는 제품도 아니고 특별히 뭐 이렇게 설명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박스 뒷면은 이렇게 골판지 그대로 되어 있고요. 아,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아, 이렇게 너무너무 멋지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비율이나 뭐 이런 디테일 이런 건 요즘 제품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이런 그 장난감적인 감성을 그 시대에만 볼 수 있는 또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제 손을 비교해 보시면 굉장히 크죠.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어린이들이 만졌을 때는 굉장히 크게 느껴졌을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 자, 옆모습, 옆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 바퀴 휠 부분은 스티커 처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그 안에 비어있는 요 통 고무, 고무, 고무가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이라고 해야겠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잘 굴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 제품은 풀백은 아니고요. 이렇게 찡 밀면 움직이는 모델입니다. 아직도 작동을 하죠. 어. 자, 다만 제가 그 땅에다는 굴리지 않겠습니다. 요 고무가 아직 살아있어요. 근데 땅에다 밀면 금방 깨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손으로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는 동일하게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머플러 부분에, 어, 상당히 화려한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네요. 슈퍼원 되어 있고, 엔진 부위는 크롬으로 이렇게 멋을 냈습니다. 크롬 파츠로 멋을 내줬고, 이쪽에 에어클리너 부분도 스티커 처리를 해줬고요. 쇼바나 이런 거는 그냥 두꺼운, 두꺼운 플라스틱으로 했네요. 어, 이 전면부 보니까 스티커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둘려주고요. 아랫부분도 스티커가 있어서 상당히 좀 입체적인 그런 느낌이 납니다. 여기도 그 원래 스크린인데 어떤 비행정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여기가 창문처럼 되어 있고, 계기판도 스티커로 이렇게 멋스럽게, 어, 꾸며졌습니다. 상당히 이렇게 전체적으로 예쁘게, 그리고 요 빨간 스티커가 몸을 쭉 가리고 있어서, 음, 화려해, 화려한 느낌이 드네요. 여기 슈퍼원이라는 것도 엔진 그 여기 기름 탱크 쪽에 이렇게 세로로 좁아지면서, 어, 그렇게 멋을 내줬습니다. 가면 라이더 자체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 음, 아, 이렇게 좀 이 붓으로 이렇게 그린 이런 느낌 이런 게 참 좋네요. 어. 자, 이렇게 사선으로 세워놔도 상당히 멋집니다. 어린아이들은 뭐 티비 위나 책상에 올려놓으면 요 정도 시선으로 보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 가면라이더가 이 부분이 특히 되게 좀 신기하게 생겼잖아요. 메뚜기 모양처럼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보면서 이게 로봇일까 사람일까 많이 상상을 또 하기도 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둬도, 어, 감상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일단 바이크하고 이 가면라이더하고 비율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아쉽지만 이 부츠 이쪽 뒷면에 가면라이더를 딱 끼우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부러져 있고요. 원래 정상적이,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살짝 부츠를 감싸서 인형이 떨어지지 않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이들은 대부분 어떻게든 인형을 떼죠. 떼서 나중에 따로 갖고 놀기도 하고, 손 같은 경우는, 어, 좀 쉽게 이렇게 떼어질 것 같으네요. 그래서, 어, 항상 인형 가지고 엉거주춤한 인형들이 정말 집에 몇 개씩 있곤 그랬습니다. 오토바이에서 떼어내 가지고 그렇게 말탄 자세의 인형들이 있곤 했죠.
자, 스카이라이더입니다. 스카이라이더, 근데 그때 이게 남아있는 자료가 사실 별로 많이 없잖아요. 가면라이더에 관련된 그런 작은 인형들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을 텐데 남아있는 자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음, 이 스카이라이더는 좀 이렇게 붉은색이 이렇게 많이 도네요. 가면라이더, 초대 가면라이더는 몇 번 본 것 같아요. 어릴 적에. 머리 부분은 그때 좀 나, 이렇게 튀어나온 게 약간 아마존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머플러는 이렇게 천으로 두 개, 색이 많이 좀 바랬지만 정말 머플러처럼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 뒤에 뭔가, 뭔가 뽀삐 마크가 있을 법한 그런 느낌인데요. 이렇게 좀 지운 흔적이 있긴 하네요. 그리고 여기 이런 벨트 부분의 디테일들 이런 게 있습니다. 음. 팔십일 년도에 이 제가 가끔 어릴 때 그 기억을 최대한 짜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문구점, 문구점 있고 뭐 선물의 집 같은 곳, 그런 곳에 가면, 가면 이런 완제품 같은 게 유리창에 이렇게 크게 턱턱턱 놓여져 있던 그런 느낌이 나요. 그 중에서 오토바이 경찰 이런 완구도 상당히 참 많았지만, 어, 경찰 그런 것도 뭐 좋긴 했겠지만 요렇게 뭔가 로버트 같은, 그리고 알지 뭐 잘 모르는 그런 히어로 같은 제품이 있으면 더 관심이 가고 그랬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이거, 이, 이런, 이런 건 정말 딱 꺼내놓아서 집안에 좀 제가 장식장을 잘 해놓으면, 어, 상당히 이뻐요. 정말 이쁩니다. 세월감도 많이 느껴지고요. 자, 뒷바퀴도 굉장히 잘 굴러가네요. 음. 저도 뭐 언젠가는 이 제품이 제 손을 떠날 때가 오겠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놓으면 또 저도 한번 또 추억을 해보고 꺼내보고 그럴 수 있어서 여러분들도 아, 저게 기억이 날 듯 말 듯한데 어, 저런 게 있었나 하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게 즐거울 것 같아요. <laughs> 이 요즘 친구들은 뭐 마트에 가도 토미카 뭐 이런 거 정말 잘 나와 있으니까요. 종류도 참 많고 이렇게 옛날 거에 대한 어떤 느낌 이런 건, 어, 요즘 아이들한테는 잘 이렇게 전달이 안 되겠지만 그 시절을 또 지나오신 분들한테는 되게 특별한 어떤 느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또 새해가 시작이 되네요. 한 해 마무리 또 잘 하시고 내년에도 또 화이팅해서 저도 영상 또 올리고 여러분들도 즐거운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에 또 봐주시고 Rebirth TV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